자, 로그 미분법은요, 어, 복잡한 함수, 음, 복잡하다? 복잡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, 차수가 높거나 아니면 이게 여러 개의 곱이 돼 있거나 그런 걸 갖다 이제 어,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. 또는 이제 분수꼴 같은 경우도 복잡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또는 음, 여태까지 그 밑도 보도 <laughs> 듣도 보도 못한 밑과 지수에 둘 다 x가 들어갑니다. 밑에도 x가 있고 지수에도 x가 들어가 있는 아주 묘한 함수. 아, 예를 들면 어떤 함수가 있냐면은 어, y equal x의 x제곱. 조심할 거는요, 이거는 지수함수도 아니고요, 다항함수도 아닌 거예요. 물어볼게요. 일 차입니까? 이 차입니까? 삼 차입니까? 이 차수 있습니까? 그런 거 없죠. 다항함수가 아니란 말이고요. 지수함수는요, 밑이, 밑이 이나 아니면 삼이나 어, 뭐 무리수 이나 이런 것들이 돼야지만 얘가 지수함수가 될 텐데 그도 아니죠. 그죠? 이런 함수. 아, 이런 함수들의 미분을 할 때 로그 미분법을 쓰게 됩니다. 자, 보셔요. 자, 로그 미분법이라고 하는 것을 대표적으로 어, <coughs> 어떤 문제에 적용할 수가 있겠느냐? 예제 문제 오 다시 일 번을 보라. 음. 예제 문제 오 다시 일 번. 첫 번째 문제를 보니까 y는 상당히 좀 거시기한 함수가 나왔네. x 빼기 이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의 제곱, 그 다음에 이쪽이 x 더하기 이의 세제곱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어, 하는 방법은 아시죠? 어떻게 하는 겁니까? 분수꼴이니까 미분할 때 어떻게 돼요? 분모 제곱하고 분자 미분하고 한 개씩 곱해주고 빼주고 이렇게 하죠. 그죠? 피곤하거든. 일단 그때 어떻게 하느냐면은 음, 이것에 양변에 로그를 취한다. 이거에 뭐라고? 양변에다가 뭘 붙인다고? 로그. 자연 로그를 붙이세요. 엘엔와이는 ln x 빼기 이, 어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의 제곱, x 더하기 이의 세제곱. 자, 로 붙였습니다. 근데 진수가 말이야, 곱하고 나눠져 있으면 분할을 하면 여러 개의 로그의 합차로 분할되지. 그지? 알바이? 그러니까 ln y라 하는 것은 자, 끊어줍니다. ln x 빼기 이, 그 다음에 더하기 ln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ln x 플러스 이의 세제곱에, 야, 요거는 분모에 있었으니까 너는 마이너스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쌤, 여기 제곱 있는 거 말이죠. 진수에 제곱되어 있는 건 앞으로 다이빙 해가지고 두 배. 그러죠? 아, 그럼 되지 않습니까? 된다, 그지? 아, 이것도 ln x 빼기 이 플러스 두 배의 ln x 플러스 일 빼기 세 배의 ln x 더하기 이. 자, 물론 이거 있어. 봐봐, 주의. <clears throat> 제곱 붙었잖아, 그지? 제곱 붙었잖아. 응? 아, 제곱 내려갈 때 원래는 여기 절대값을 쳐줘야 돼. 어? 왜냐하면 이게 어, 실제로 이 부분은 음수이어도 그것을 제곱하게 되면은 뭐? 양수가 돼버리니까. 그잖아요? 어, 얘가 실제 x가 마이너스 이라고 할지라도 자, 제곱하면 이 부분은 양수가 되니까 로그에 전혀 지장이 없잖아. 내려갔어. 마이너스 이 넣으면 돼, 안 돼? 이상해지잖아, 그지? 그지? 그러니까 항상 이거 이가 앞으로 떨어질 때는 뭘 해준다? 절대값을 해준다. 자, 그 생각. 자, 요거 빼먹으면 안 됩니다. 여기 이렇게. 자, 주의하세요. 예? 항상 이렇게 하십니다. 자, 절대값이 있거나 없거나 그것은 관계없다. 양변을 이제 미분할 거다. 미분해라. 자, 물어볼게. 이제 lny 미분하면 뭐 돼? 응? lny 미분하면 뭐 돼? y분의 끝이야? 그렇지. y prime이 옆에 따라 붙어야 돼. 왜? y는, y는 x가 아니라 어떤 함수의 덩어리란 말이야. 그러니까 합성함수로 봐야 돼. 어? 어떤 함수에 로그라는 게 덧붙어 있는 합성함수로 봐야 돼. 그러니까 얘는 y분의 한 다음에 y prime 딱 써줘야 돼, 무조건. 자, 그 다음에 얘 미분하면 뭐 돼? 요건 x 빼기 이분의 일 그라고 요거는 x 플러스 일분의 요거 앞에 그냥 그 이 있던 거 써준다고 생각하면 돼. 그럼 선생님 절대값은요? 아, 절대값 있으나 없으나 미분하면 얘 된다고 그냥 외워. 어, 요거는 증명도 할 수 있는데 그 증명하는 것까지는 이제 내버려 두고 <clears throat> 요거는 x 더하기 이분의 삼 그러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이 y prime이라고 하는 게 누구니? 그러면 y 곱하기 y가 누구였는데? 얘지, 그치? 얘를 곱해 이제 x 플러스 이의 세제곱분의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요거 제곱 이게 곱해지고 그 다음에 얘를 똑같이 뭐 한다? 써준다. 똑같이 써주고 이렇게 앞에 곱해주면 하면 된다.
안 풀어도 돼요?
아, 냅두자 그냥 귀찮다. 어.
선생님, 시험에서 저 절대값 안 쓰면 틀리게 해요?
풀이 과정에 응? 절대값이 있어야 돼. 이게 내려갈 때 이거 잘못하면 잘못하면 엉뚱한 이상한 답을 낼 수가 있잖아. 그지? 있지도 않은 값이 뭐 만들어지기도 하잖아요. 절대값 안 쳐버리면 그러니까 절대값은 짝수가 내려갈 때는 반드시 절대값을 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알았죠? <coughs> 두 번째 문제 한번 다시 해볼게요. 아, 이 번 문제. y는 x 플러스 일분의 x 제곱의 루트 x 플러스 이. 역시 이거 어, 할, 하면 할 수 있습니다. 하면 할 수 있는데 복잡할 것 같아요. 루트도 있고요. 제곱도 있고요. 분모도 제곱해야 되고요. 그렇죠? 상당히 좀 복잡할 것 같습니다. 이럴 때 우리는 양변에 뭐 한다고요? y 이렇게 붙여줍니다. 는 ln x 플러스 일분의 x의 제곱에 루트 x 플러스 이. 음, 얘를 갖다 풀어주면 ln x의 제곱 더하기 ln 루트 x 더하기 이 마이너스 ln x 더하기 이 뭐 이런 정도가 되겠죠. 그죠? 아닌가요? 아, 일인가요? 아, 일이네. <coughs> 그 다음 이가 앞으로 내려가고 두 배의 ln x의 뭐라고? 절대값. 그 다음에 요건 몇 제곱이라? 이분의 일 제곱이죠. 이분의 일 앞으로 내려가고 ln x 더하기 이. 자, 그리고 마이너스 ln x 플러스 일. 자, 일단 이렇게 써줍니다. 양변을 이제 미분합니다. 이쪽 미분하면 어, y분의 일 곱하기 y prime 이라고 써주시고요. 요거 미분하면 뭐 됩니까? x분의 이. 요거 미분하면 x 더하기 이 두 배 분의 일. 그죠? 얘는 미분하면 분의 일. 통분하는 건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고, 어? 그건 알아서 하시고, 답은 뭐야? y는 얘 곱하기 되죠. 어, y prime은 y 곱하기. 얘를 갖다가 그대로 써줍니다. 그러면 x 플러스 일분의 루트 x 더하기 이 괄호 쳐주고 그대로 써주시면 되죠. 필요에 따라서 여러분이 이제 통분하실 수도 있다. 이게 답이다. 복잡하긴 해도 답은 답이다. 음.
아시겠습니까? 예, 근데 이런 함수를 갖다 미분할 때 그냥 할 수도 있지만 중간 과정이요. 그냥 하게 되면 얘보다 상당히 복잡하게 나타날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로그 미분법을 쓰게 된다건. 자, 이 문제도 여태까지 배운 적이 없는 어, 이상 야릇한 함수입니다. 이건 여태까지 우리가 공식으로 정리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함수가 돼요. 그러니까 이 함수를 미분할 때 어떻게 할 거냐? 배우지도 않은 거를, 그래프도 못, 못 그리는 거를. 자, 그러면 요 놈도 x, x. 자, 밑에도 x가 있고 이 지수에도 x가 있는데 그 지수에 있는 x를 앞으로 다이빙 시켜서 떨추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로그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양변의 로그를 취하시게 되면 엘엔와이는, 엘엔와이는 어, 엘엔엑스의 x제곱이고 이것은 x 곱하기 엘엔엑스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기본 가정은 뭐냐면 아, y가 그냥 양수인 걸로 가정을 할게요. 거기 지금 아무런 조건도 없지만 실질적으로 이 x라고 하는 거는요, 영보다 크지 않으면 얘가 약속이 안 되거든요. 이 조건이 빠져 있긴 한데요. 어, 아마도 이제 <coughs> 그 다른 문제집 같은 걸 보게 되면 이 조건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요게 이제 어, 보이지 않지만은 그래도 어, 우리는 이제 x가 음수이면 약속이 안 되니까 그러면 음, 양수인 상태로 약속을 하시고 문제를 푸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제 미분 들어가죠. 어, 요거 미분 해주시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y분의 일에 y prime 이렇게 잡힐 거고요. 자, 두 개 곱이죠? 곱을 미분합니다. x 미분하면 일 됐고요. 그 다음에 엘엔엑스 미분하면 뭐가 돼? 오케이. 자, x분의 일 나온다. 그지? 그럼 요거 지워지고 일 돼버리고 엘엔엑스 플러스 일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y prime이라고 하는 것은 y 곱하기 엘엔엑스 플러스 일 끝났습니다. y 자리에 그대로 x의 x제곱을 집어넣어 주시면 이게 바로 도함수다. 이게. 근데 뭐 어렵진 않죠. 그죠? 한 번 더 해볼까요? 어, 연습 문제 삼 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자, 이 함수의 도함수를 구하라. 이제 편안하게 갑시다, 이제. 아, ln y는 ln x의 sin x 승. 그러면 sin x를 앞으로 떨칠 수 있다. 떨치고 ln x 둘을 곱했다. 미분을 하면 y분의 일의 y prime이라고 하는 것은 sin 미분하면 cosine x. 그 다음에 아, lnx 미분하면 x분의 일 이렇게 됐죠. 그죠? 그러니까 y prime이라고 하는 것은 y x의 sin x 승에다가 그대로 얘를 곱해주면 됩니다. 이건 뭐 공통인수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. 그죠? x분의 일 sin x. 그죠? 이게 답이 됩니다. 이렇게. 어려운 거 아니지? 그러니까 이계도함수 이제 마무리 합시다. 자, 이계도함수라고 하는 것은 별거 아니고요. 아, 미분 두 번 한 걸 얘기를 합니다. 미분 두 번 한 게 이제 가끔 함수의 증감, 그 다음에 오목볼록 이런 거 개형 판정할 때 활용이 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계도함수 구하는 걸 공부를 해보는데, 뭐 이계도함수라고 하는 거 별거 아니에요. 그냥 두 번 미분하면 돼요. 일단 한 번 미분 들어갑니다. 도함수는 일 곱하기 이의 x승 더하기 x 곱하기 이의 x승. 자, 이것은 일 더하기 x로 묶어서 처리를 할 수가 있겠고, 이계 도함수는 얘를 한 번 더 미분한 건데 prime 두 번 찍어주시면 돼요. 그럼 두 번 미분했다는 뜻입니다. 자, 앞에 거 미분하면 일. 자, 가만히 내버려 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이의 x. 결국에는 뭐야? 이런 정도겠죠. 그죠? 이번엔 이렇게 생겨먹은 함수의 이계도함수를 구해보겠습니다. 자, 미분 한번 들어가면 이엑스 sin x 플러스 이엑스의 sin 미분하면 뭐 되니? 옳지, 코사인 x. 묶어. 묶어. 어, 이엑스의 sin x 플러스 코사인 x로 묶어. 뭐 기분 좋으면 합성하든가.
마음에 안 들어? <laughs> 냅둬 그러면. 자, 이계도함수 미분 들어간다. 앞에 거 미분하면 그대로. 그러면 sin x하고 cosine x는 그냥 써주셔야 되고요. 플러스. 뒤에 거 미분하면 뭐 되나요? sin 미분하면 코사인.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되죠. 그죠? 그럼 얘랑 얘랑 어떻게 돼? 날라가겠지. 그럼 남는 거 코사인, 코사인 두 배니까 어떻게 돼? 두 배 이엑스의 코사인 x. 어떻습니까? 가능하겠죠? 충분히 우리가 이계도 함수라고 하는 건 미분만 할 줄 알면 다 해요. 그러니까 이건 뭐 더 배울 내용은 없고 나중에 이제 그 뒤쪽에 나오는 문제처럼 무슨 뭐 이, 이계도 함수가 포함된 방정식 같은 걸 어, 흔히 그걸 우리는 이제 미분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이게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미분 방정식을 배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, 요 정도까지만 활용을 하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. 자, 육 다시 이 번은 생략을 하고요.